자리까지 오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 딱 건너 올라가서 보면 그런 게 하나도 없어도 내가 행복감을 느끼는 자리가 와요. 그런 것들 때문에 행복했었는데 잠시 잠깐 이 자리에 올랐으면 내 가진 재물 없어도 내 아무것도 없어도 내가 행복해. 내가 사람이 바뀐 거야. 가치관이 바뀌어요. 눈이 바뀌어요. 그러면 돈을 아무리 많이 쥐고 있어도 내 것이라고 거기에 목숨 걸지 않게 돼요. 친구들이 아무리 많아도 그 사람들이 인정해주기 때문에 내가 이 길을 가고 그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으면 내가 안 가고 하지 않게 돼요. 왜? 내 가슴에 하나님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 달라지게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 가기 전에 이 절벽이 너무 절박하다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 다시 하라 그러면 못할 것 같은 자리에 처박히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돈 때문에, 어떤 사람은 자식 때문에, 어떤 사람은 다른 어떤 이유 때문에, 어떤 사람은 아까 박 목사님 얘기하시면 신앙 공동체 안에서 시험 당해서 혼자 오해를 당해서, 사람한테 약한 사람은 사람에게, 돈에 약한 사람은 돈에, 명예에 약한 사람은 명예에 딱 걸려서 하나님을 포기하기 직전까지 가야 돼요. 하나님 믿고 왔는데 하나님 나한테 어떻게 이러실 수가, 여기까지 가야 돼요. 극비하는 순간에 자아가 확 커져요. 시각이 달라져요. 꺼졌던 마음에 등불이 켜지면서 자기가 보이기 시작해요. 근데 요게 어떻게 보면 제가 보면 우리 교회에서 특이하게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까지 가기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 근처까지는 오는데 실제로 실천을 해야 하는 자리에 오면 거기가 힘들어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는 것이 나 자신이란다고 하면 어, 저 맨 위에 기도에서요. 하나님이 그런 저 자신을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그럼 그럴 때 드려야 하는 기도는 제가 더 이상 못하겠구나 하는 그 자리까지 저를 좀 끌어가 주세요 라고 하는 게 맞는 기도일까요?
그냥 바라보고만 계시면 하나님이 알아서 끌고 가시거든요. 내가 주제 넘게 미리 이 단계야 삼 단계야 마고 넣지 않아도 때 되면 이렇게 acceleration이 돼서 가요. 근데 간 곳이 우리들의 기대하고 다른 곳이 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가면 넘어가요.
근데 제가 이미 안 가고 싶잖아요.
네, 그게 문제예요.
반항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좀 없애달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없애달라고 하는, 없는 게 더 좋겠다고 하는 판단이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아. 음.
그 판단의 권한이 나한테 있지 않아요. 이미 하나님이 나보다 더 잘 알고 계시다는 걸 인정해드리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때가 되시면 이제 설득하셔요. 야, 뭐 이렇게 쥐고 있냐.
그럼 어떻게 보면 지금 말씀은 어, 그 순종의 어, 참맛을 느껴야지 그게 바로 기도라는 얘기신 것 같아요.
네. 지금 단계에서. 저항이 있다는 건 순종이 부족한 거예요. 내 걸 아직도 붙들고 있는. 그리고 내가 했으면 좋겠다는 내가 살아있는 거예요. 내가 판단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예를 들어주지 않으면 어디가 잘못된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수요 공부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아담한 분위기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하면서 내가 판단하는 게 그게 장애예요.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게 월권이에요, 월권. 오버하는 거라고. 그리고 난 여기서 못하겠다 하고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하고 나는 못하겠으니까 때려치겠다 하는 건 전혀 다른 얘기예요. 확 간 거예요. 여기가 여기가 딱 붙어있는 채 끝이에요. 같은 자리인데 요렇게 쓸 때하고 요렇게 쓸 때가 다른 것뿐이에요. 절벽이 이렇게 생긴 거야. 여기 서 있는 거예요. 우리가. 돌아서면 떨어지고 돌아서면 평하고 그 자리에 쓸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그 판단을 언제 올라갈지 언제 넘어갈지 판단을 하나님이 하셔요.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이 골방에서 중언부언하고 있는지 사람들에게 길에 나가서 기도하는 척하고 얼굴 아픈 척하고 고생하는 척하고 있는지 주님 앞에 겸손히 그냥 시키시냐 하는지 다른 사람 잘 몰라. 죽는지 사는지. 근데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 얘기는 문제도 아시고 처방전도 하나님이 아신다. 그러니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자가 처방을 하지 않아야 돼요. 그게 제일 무서운 적이에요. 시기와 때를 자기가 정하지 말아요. 더 얘기해 보세요. 없어요? 다 됐어?
그러면 저기 아까 이제 직관에 관한 말씀하셨잖아요. 어, 근데 그 직관이라는 게 어, 순간적으로 쫙 이렇게 통해져 가는 자기 그 그냥 깨달음, 깨달음이 아니고 이제 그런 건데, 음, 아주 분석과 좀 정반대되는 의미일까요?
따지고 계산하고 경험에 비추고 아니고, 제가 직관이라는 단어를 쓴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골방에 있다가 보면 하나님께서 긴 말씀을 안 하셔요. 단어 하나를 던져주는 경우예요. 지난주에 얘기한 것처럼 너도 이런 단어. 근데 그 순간에 이게 쫙 보이는 거예요. 그 단어 한 말씀. 그 한 말씀을 듣는 경우에 나도 보이고 내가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지 다른 사람에게 구걸하고 있는지 동정을 사고 있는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내 인생을 꼬였다고 내가 힘들어하는지 감사하는지가 이렇게 한 방에 보인다니까요. 그 단어 하나. 그게 직접 영적 감각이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 말씀 하시면 그냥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 행동이 뭐가 잘못됐는지 느껴지고 돌이킬 수 있는 힘을 얻고. 어떡하죠? 여기 앉아서 하나님 어떡하지요? 그때 일어서라고. 그게 느껴져야 돼요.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에요. 아, 오늘 교인들이 이 영적 감각을 잊어버린 게 자기 아버지가 누군지를 몰라. 자기 아버지의 소리를 경청하지를 못해. 안테나 수신기가 망가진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가 안 들리기 시작해요. 이건 교회의 잘못도 있어요. 소위 말하는 계시가 끝났다라고 자꾸 얘기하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왜 입을 닫아요? 사람이 살아있으면 애들 봐, 살아있으니까 소리가 나잖아, 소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여러분들에게 소리 하신다니까. 들어야지. 안 들리면 엉뚱한 걸 구하거나 마음에 불이 꺼졌거나 강팍해졌거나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완악해지고 강팍해진 거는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지, 신앙적으로. 근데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 거에 대해서는 그만큼 심각하게 안 생각해. 그냥 내 할 소리만 디립다 하고 그걸 기도라고 생각하지, 하나님이 이렇게 직관으로 한 말씀 착 해주는 거를 못 듣는 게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몰라. 못 알아듣는 표정이야. 속상해라. 응? 그냥 내가 이렇게 걸어가는데 성도야 하면 안 들리면 어떡해. 그지? 모니카, 내가 이쪽으로 가야 돼. 딱 부딪혀서 멈춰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계속 걸었는데 모니카 했는데 안 들리고 가면 어떡해. 심각해요, 안 심각해? 하나님의 소리가 안 들리는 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야. 신앙생활을 하면서. 안 하면 지 맘대로 살면 되지. 하나님이 안 느껴진다는 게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냐고. 이건 진짜 위기라니까. 자기 인생의 위기라고, 신앙의 위기일 뿐만이 아니고. 근데 이게 위기라고 생각이 안 드는 거야. 하나님이 안 느껴지는 게. 그러니까 자꾸 타협하고 딴짓을 하게 되고 compromise하고 자기를 그냥 이렇게 컴포트 시키고 다음에 나중에 아, 이 정도 이만하면 그러니까 딴 걸 자꾸 구하는 거야. 그래서 어떤 때는 하나님이 얼음보다 더 차갑게 느껴지기도 해요. 무섭고 어떤 때는 정말로 그냥 입이 쩍 벌어져서 눈물밖에 안 나는 그 따스함도 계시지만 그런 하나님이지만 내가 완악해지면 얼음보다 더 차가워져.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깊이. 내가 하나님의 소리를 못 듣는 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단어 하나만 주셔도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이렇게 다시 재정리가 되는데, 풀어졌던 자리에 새 힘이 솟는데, 절망했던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데 그 소리가 안 들리는 게 얼마나 절박한 일이에요. 그것도 못 듣는 주제에 돈 아무리 갖고 있으면 뭐하냐. 그것도 못 듣는 주제에 얼굴이 암만 예쁘면 뭐하냐. 그것도 못 듣는 주제에 박사면 뭐하냐. 세상 거 다 안다고 하는데 다 똑똑하다 그러는데 그건 못해. 세상에 그런 바보가 있어. 안 그래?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그 여기 눈이 어두우면 얼마나 어둡겠냐. 이 기도, 이 육 장 전체가 기도예요. 다 이어졌어요. 다른 건 다 똑똑해. 세상에서 지가 제일 잘났어. 그런데 하나님의 소리가 안 들려. 그 소리대로 못 살아. 그리고 지 마음대로 살아. 세상에 그런 바보가 어디 있어. 진짜 바보죠. 그죠? 여러분 야단친 거 아니니까 너무 야단 맞았다 이렇게 하지 말고 적어도 바보는 되지 말자. 신앙생활. 그죠? 그래서 선교 가고 할 때 한번 목숨 걸고 가봐요. 안 죽으니까. 잘. 쉽게 잘 안 죽거든. 자기 형편과 처지 같은 거 자꾸 계산하지 말고 한번 가서 아이씨 언제 끝나나, 아 이건 몇 시인데 밥도 안 주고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 이렇게 해요. 네? 목사님 이러지 말고 하나님 이러면 이게 이게 전혀 다르잖아, 그지? 여러분들은 저한테 가면 그러잖아요. 목사님 이렇게 할 경우가 많은데 목사님 그러지 말고 하나님 은밀한 곳에 보시면 하나님을 찾으면 사람들이 다 하나님 하나님 하기 때문에 이렇게 쑥 같이 넘어갈 수가 있다. 교회에서 다 다른 사람 딴 건데 지 혼자 하나님 이게 잘 안 돼. 잘 안 돼.
그래서 사람들이 막 자기 내세우고 사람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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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 이게 잘 안 돼. 거기 휩쓸리게 돼 있어요. 교회에서 밥, 예배 시간 끝나고 내가 그래서 말없이 그냥 밥 먹으니까 여러분들 다 기분 나쁘고 목사가 뭐 저러냐고 그러더라고. 내가 말할 기분이 아니야. 하나님을 찾아야 될 시간에 뭐, 뭐, 뭐 먹다 빨라진 그런 얘기하고 그럴 때가 아니야. 여러분들 하나님 찾아야 돼. 그래 일주일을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여기서 그냥 신변 잡지 떠들다 가면 하나님 만난 감각 잊어버리고 가면 일주일 사는 게 힘들어. 나는 믿음의 자녀들이 행복하게 살았어. 일주일 내에. 근데 뭐 와가지고 교회까지 와가지고 어. 흔히 그 일 년에 한 두세 차례라도 그냥 억지로 끌고 가는 거야. 설명 안 하잖아요. 그냥 간다. 갈 사람 가. 어? 네 손해야. 가, 가서 죽으라 고생하는데 하나님 해야 되는데 목사님 하면 다 놓친 거야. 그건 알아서 하는 거야. 그래서요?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정점이고 아프리카 가면 훨씬 더 보기가 좋아요. 대신 거기 가면 새벽 다섯 시에 반드시 일어나서 두 시간 이상 기도해요. 몸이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더럽고 냄새나도 안 그러면 돈만 날리러 간 거야. 시간만 날리러. 그런데 가면 더 크게 가야 돼요. 더 크게. 선교 가면 춥지? 안 춥거든 잘. 어, 남들보다 한 삼십 분, 한 시간 일찍 일어나서 침낭 속에서 엎드려서 기도해. 남이 보거나 말거나. 자기는 해야 돼. 서울대 간 놈들은 공부 더 하더라고. 자기는 엎드려서 기도해. 남이 코를 골든지 뭐 하든지 자기는 하나님을 찾아야 해. 이때야 못 만나면 못 만난다 생각하고. 기도원에 가도 그래요. 어떤 사람들이 방언받고 그러느냐? 다 춥다고 이제 들어오는데 그 시간에 더 나가가지고 죽겠다고 그런 사람들이 방언받아. 그 욕심이 아니고 그 순간에 하나님만 보여야 되는 거야.
예수님께서 하신 얘기, 골방에서 이미 알고 계신 거예요. 네가 뭐가 필요한지, 뭐 때문에 왔는지, 네 속이 어떤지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신다. 얼마나 무서운 얘기예요. 그리고 얼마나 이게 위대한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아신다. 이거보다 더 좋은 약속이 없어요. 질문 있어요? 질문 있어요? 할 말 있어요? 할 말 있을 것 같은데. 말을 해.
아니요, 없어요.
응?
<laughs> 지금은 없습니다.
말을 해야 끝내지. 누가 할 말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는 하늘이냐 재물이냐 두 가지를 같이 섬길 수 없다. 이제 칠 장으로 넘어가면 실천에 대한 얘기가 나오거든요. 다음 주에 다시 봐야 되겠지만 하늘이냐 재물이냐 하는데 은밀한 곳이라는 골방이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또 하나의 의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두 마음을 품지 마라. 우리가 두 마음을 자꾸 품어. 이것도 적당히 즐기고 저것도 적당히 가지고. 기도는 그걸 허락하지 않아요. 하나를 넘어가면 저것도 얼마든지 갖고 놀 수 있어요. 제가 몇 번 얘기 드렸는데 종교인 중에 돈을 제일 많이 만진 사람은 테레사예요. 얼마나 역설이야? 제가 아직도 사람들한테 신뢰를 못 줘서 그렇지, 제가 정말로 교회 지어서 선교하는 데만 쓴다 그러면 앞으로 내가 돈을 제일 많이 만질 수도 있어. 내가 안 쓰면. 돈 갖고 할 수 있는 모든 일은 할 수가 있어. 하나님이 신뢰하시고. 근데 우리는 신뢰하시기 전에 둘 다 갖고 싶어. 두 마음을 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도 맛을 못 봐. 이게 기도예요. 기도에 이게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 둘 다 가지고.
그게 마음이 어두운 거야. 강팍해진 거고 마음의 등불이 꺼진 상태. 어떤 때는 자식도 칼같이 잘라야 될 때. 내 편리함도 다 잘라야 돼. 몸이 곤죽이 났는데 이 몸뚱아리에 대한 애착도 죽여야 돼. 극기 중에 하나가 내 몸뚱아리에 대한 애착이 있어. 그 다음이 뭐냐면 내 기호에 대한 애착이 있어요. 편함에 대한 애착이 더 커요.
제일 먼저 목사님이 찾으시지.
네?
제일 먼저 목사님이.
기호, 커피, 뭐.
아니요. 거기 가서도 그 양고기 주는데 못 찾으셨어요? 그거는 찾을 때가 아닌데 거기서 못 찾으셨죠?
아, 그건 정래신 목사를 위해서 다대기, 다대기.
잊어버렸어요? 예? 아니 아니 그거는 염소탕이고요.
네.
거기서 양고기 해줬잖아요. 근데 못 찾아서 잊어버렸네.
어, 마늘.
아니 뭐
마늘 장아찌 찾아.
꼭 그러니까 <laughs> 꼭 없는 거를 거기서 꼭 찾으셔. 아유.
탈락입니다.
아, 할라페뇨를 찾아.
어 맞아 할로피. 아, 뭐 멕시코도 아니고 글쎄. 목사님도 그런 거 보면요 까당실어지셔요.
맞아요.
그냥 넘어가셔야 되는데 그냥 그렇게 다 해주고 하루 종일 일했는데 그거 할로피뇨 하나 갖고 그래.
잘 지적해 주셨어요.
예.
이 기호 이거 참 넘어가기 힘들어요.
누군가가 가서 그걸 사오든지 찾아야 되는데 그 사람 저는 밥 안 먹어요.
잘못했어요.
<laughs>